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김지성입니다. 제가 오늘 팜스스테이에 놀러갑니다. 와! 오늘 거기가 자원봉사도 하고 옥수수도 캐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거예요. 벌써부터 기대돼요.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다리가, 다리가 아프지만 그래도 기부스를 끌었습니다, 여러분. 발목 보호대도 했는데, 자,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고고! 차를 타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드디어 도착! 제일 먼저 염소가 우리를 반겨줍니다. 오늘 우리의 다리가 되어줄 트랙터입니다. 간단한 마을 회장님의 인사를 들은 후 덜컹덜컹 트랙터를 타고 고구마밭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여기는 캠핑을 많이 오는 곳이던데 아침이라 차도 없고 길도 너무 예뻐요. 공기도 엄청 좋아요. 고구마밭 도착! 와, 너무 넓고 예쁩니다. 본격적으로 고구마를 캐고 있는 중입니다. 고구마가 다치지 않게 옆을 살살 파야 합니다. 고구마는 백이십 일 정도면 이만큼 자란대요. 드디어 엄청 큰 고구마를 하나 캤어요. 이번에는 옥수수를 따러 갑니다. 옥수수밭에 도착했습니다. 옥수수도 많고 모기도 많아요. <laughs> 열심히 수확을 해봅니다. 이따가 간식으로 직접 딴 옥수수를 쪄주신대요. 이렇게 땁니다. 껍질을 벗기고 알갱이를 보려고 합니다. 옥수수 껍질이 정말 여러 겹 싸고 있네요. 드디어 빨간 알갱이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마지막 힘을 내어봅니다.
수염도 꽤 많아요. <laughs> 다시 트랙터로 이동해서 이번에는 근처 계곡입니다. 사진에 안 나오겠지만 계곡 근처에서 사람들이 많이 놀랐어요. 다리 때문에 못 들어가고 앉아있는 접니다. <laughs> 물총을 선물로 받았어요. 드디어 점심시간! 늘 기대하게 되는 시골 밥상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무서웠는데 염소하고 친해졌어요. 지성이가 밥을 주고 있네요. <laughs> 토끼하고도요. 많이 친해지니 기분도 좋습니다. 귀엽죠? 잘 먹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쁩니다. <laughs> 클로버 꽃을 처음 보았어요. 입 모양으로 생긴 벌레예요. 잎새와 똑같죠? 이제 방울토마토를 따러 갈 거예요. 이건 방울토마토 꽃이에요. 색종이로 만든 것 같아요. 잠깐 구경 좀 할까요? 와, 방울토마토 진짜 많네요. 근데 이렇게 한 줄기에 많은 방울토마토가 매달려 있어요. 구석구석 잘 보고 있습니다. 많이 채웠죠? 하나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정말 달아요. 방울토마토 옆 논에는 벼가 익고 있었어요.
정말 꽉 찬 벼는 머리를 숙여요. 방울토마토를 따는 동안 마을 회장님이 옥수수를 쪄주셨어요. 너무 맛있어서 두 개나 먹었나 봐요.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정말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제가 오늘 옥수수도 따고 방울토마토도 따고 그리고 고구마도 캤어요. 그리고 물청소기도 했답니다. 자, 그럼 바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